물의 가르침.
인생이라는 길을 걸어가면서 사람들은 자신의 많은 것을 내세우고 분별하며 살아갑니다. 내 것, 내 것, 그리고 자존심을 내세워 목숨을 걸 때도 있습니다. 물을 바라보세요. 물은 자신을 콜라라고 불려지든 사이다로 불려지든 우유라고 불려지든 내가 물이다 하고 고집하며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만약에 물이 내가 물이다 하고 빠져나와 버리면 콜라, 사이다, 우유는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얼마나 많은 부딪힘 속에 자신을 내세우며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본 적이 있습니까? 잠시 생각을 멈추고 흐르는 물속에 자신을 비춰보세요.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물이 되어보세요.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부와 명예도 고통도 행복도 여러분의 육체까지도 모든 것이 잠시 머물다 가는 구름이고 스쳐 지나가는 바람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흐르는 물이 싫다고 마음에 담을 쌓아 물을 막아 놓으면 언젠가는 마음에 담은 물을 이기지 못하고 크게 터지고 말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뿐 아니라 자신의 주위 사람들까지 고통의 바다에 빠져 힘들게 될 것입니다. 너와 나라는 한계를 넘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흐르는 물이 되어보세요. 어디서 무엇이 되어도 어떻게 쓰여지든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말없이 묵묵히 흐르는 물이 그렇게 흐르다 보면 언젠가는 큰 바다에 닿게 될 것입니다. 진리의 바다에.